티메프 어, 여기에 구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임마 이게 또 새로운 어 큐익스프레스라고 상장을 했단 말이야. 큐익스프레스라고 빠져나가. 임마 이거 임마 이거. 요, 요 구영태 있죠? 구영태인가 임마 이거. 임마 이게 요, 요 밑에 제일 밑에 있는 임마 이게 큐익스프레스라고 상장을 해. 지만 빠져나가. 지만 빠져나간다고. 그래서 상장을 해. 어? 그 티메프 거기는 우리 국가 세금으로 우리 국가 일조 육천억 원 들이갖고 해결하게 놓고 지는 빠져나가. 큐익스프레스로 빠져나가. 빠져나가서 상장을 해. 지는 책임 안 지고 이 회사 사장은 책임 안 지고 지는 큐익스프레스 따, 따로 상장을 해. 이 큐, 큐텐 그룹이라고 이 티메프 여기 어? 그, 어? 다 있는데 그 사, 책임을 안 지고 빠져나가. 빠져나간다고. 큐, 큐, 큐익스프레스 새로 상장해. 슬쩍 빠져나간다고. 큐텐 그룹에서 책임져야 된다고. 이거를 티메프 사태를. 근데 우리가 일조 육천억 원 들여갖고 우리 세금으로 책임지게 만들고 지는 슬쩍 빠져나가서 상장을 해. 새로 상장을 해. 이런 게 어디냐고. 큐텐 그룹에서 책임져야 되잖아. 저거가 잘못한 거를. 그리고 여기서 지금 검은 우산 쓰고 지금 시위하는 제일 오른쪽 위에는, 오른쪽 위에는, 어? 저기 검은 우산 쓰고 피해자들이 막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책임져야 할 기업 대표는 새로 상장을 해. 새로 슬쩍 빠져나가는 거야. 큐익스프레스 어, 기업을 만들어 슬쩍 빠져나가. 책임 안 지고. 본사도 싱가포르에 두고. 어, 그러면서 우리 돈, 우리 국민 세금 일조 육천억만 퍼붓는 거야. 티메프 요 사태에. 이러는 거야. 이러면 이거는 이 기업의 사기가 되는 거지. 이 기업이 돈 먹고 나르는 거지. 이 기업이 돈 먹고 나르는 거야. 실제적으로 기업 사장들이 우리 국가 세금만, 우리 국민 세금만 드리는 육조, 일조 육천억 원 드리는 거지. 이게 우리 짜고 치는 거죠. 짜고 치는 거죠. 우리 정부하고 정부가 이거 뒤를 봐주는 거지. 이 기업들하고 저거하고 짬짬이 묻어가지고 우리 국민 세금 퍼붓는 거죠. 이것들 먹고 나르는 거지. 외국으로, 외국 상장시켜갖고 먹고 나르는 거지. 어, 피해자들, 피해자들 구제는 우리 국민 세금으로 하는 거고. 이것들은 아무 손해 없이 기업인들은, 경영인들은 아무 손해 없이 먹고 나르는 거죠. 어, 다른 기업 상장해가지고 먹고 해외로 나르는 거죠. 외국에 상장하고. 티메프 사태가. 이걸 갖다가 이제 이언주가 해결하려고 나서긴 나섰는데, 아씨, 욕 나오잖아요. 우리 세금으로 결국 해결하는 거예요. 윤석열이가 하는 짓이. 그리고 이 기업들은 아무 처벌 안 받는 거야. 이 기업 경영자들은 아무 처벌 안 받는 거야. 우리 세금 나가는 거야, 여기에. 그러면서 이것들이 우리 이십오만 원 지원금은 아깝다는 거야. 전 국민 이십오만 원 지원금 아깝고 여기에 일조 육천억 원 퍼붓는 거는 안 아깝다는 거야. 어? 이런 경영인들 잘못, 이런 경영인들 잘못, 이것들 처벌하는 거, 이 큐텐 기업이 해결해야 되는 거는 우리 세금으로 퍼부갖고 해결하는 거야. 이런데 돈 넣는 건 안 아깝다는 거야? 어? 개자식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안 나오냐고. 이런 게 여기 안 나오냐고.